네, 이번에는 이제 함수의 극대와 극소의 판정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눌게요. 음, 함수의 극대와 극소의 판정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눌게요. 함수의 극대와 극소의 판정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면요. 음, 함수의 극대와 극소의 판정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면요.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극대, 극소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한다고 그랬냐면 미분을 해서 일단 영 되는 게 보편적인 거야, 얘기야. 찾아. 이렇게 찾는 거야. 그러면서 어떻게 부호가 바뀌게 한다고 그랬어. F prime 영 되는 값이 만약에 이게, 이게 x는 a가 나왔다고 그래 쳐봐. x는 a가 나왔어. 그럼 xa 여기서 x는 a에서 뭐가 되겠어? 영이 됐겠지. 근데 이때 영이 됐는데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여다가 마이너스로 되게 하는 그 영이어야 하고, 마이너스여다가 플러스로 바뀌게 되는 그 영이어야 돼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꾸게 되게 하는 에다가 영. 그게 뭔 말이냐? 이게 극대라고 그랬어. 플러스면 즉 극대하다가 극소로 바꾸던가 반대로 극소하다가 극대로 바꾸는 그 영이 되는 부분이 극값이다. 극값이다. 즉 여기 결론을 얘기하면 뭐라고요? 부호가 바뀐다. 부호가 바뀐다라고. 부호가 바뀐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돼요. 부호가 바뀐다 이렇게. 부호가 바뀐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음함 요런 거는 바뀌었단 말이야. 바뀌었어. 근데 요런 얘기를 한번 해줘 볼게. 그러면 그래프에다가 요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런 얘기도 될 것 같아. 어떤 얘기요? 요렇게. 이 그래프의 개형 얘기 나오면 뒤에서 이제 다시 따르긴 할 건데 이게 f prime x였다고 그래요, 봐, 여러분. 그러면 이게 뭐가 되냐? 영이 되는 거 여기가 a였고 여기가 b였다고 그래봐. 이게 a고 이게 b였다면 이 부분은 플러스에다가 마이너스로, 이 부분은 마이너스에다가 플러스로 변했잖아. 그러면 f prime x가 이렇게 생겼잖아. 그럼 에프엑스 부분에는 에프엑스 부분에는 a에서 b에서 영이 되긴 됐지만 영이 되긴 됐지만 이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변하게 했잖아. 그래서 뭐, 뭐라고? 부호가 바뀐 거니까. 뭐? 증, 증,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올라가다 내려왔으니까 극, 극, 대가 되는 거고, 극, 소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여기다, 여기다, 요거 조금만 더 연장해 볼게. 요렇게 됐는데, 요, 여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C 부분이 있어, C. 이 C 부분에서는 뭐라고? 극값이 되지 않는다고. 극값을 못 갖는다고? 왜? 부호를 못 바꿨잖아. 뚫어야 돼, 뚫어야 돼. 극값을 못, 못 바꿨어. 극값을 못 바꿨으니까 이게 아까 선생님 앞에서 표현해 놓은 완전 제곱 형태예요 라고도 보도 돼. 부호를 바꿔야 돼. 그럼 여기서 선생님 한마디 얘기해 줄게. 이제 헷갈린대. 이거 이론적으로 들으면 다 알아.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면 극각 극대극소인지 알아. 근데 순간적으로 이게 시험에 등장되잖아. 짧은 시간에 순간에서 시험에서 이거 할 때는 잘 모르겠대. 그런 사람들한테 얘기해 줄게. 뭐라고? 극소에서 올소라고 해놓을게. 올소. 아이 선생님 발음 틀렸어요. 아니 받아쓰기 막 그런 거 말고 요렇게 지금 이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야. B 얘기하는 거야. X는 B. 거기서 어떻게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영 됐잖아. F'x가 영 됐잖아. 그럴 때 여기는 무슨 값 갖는다고? 극소값을 갖는다고. 그래서 그냥 선생님이 말 줄여가 봤어. 올소요 이렇게. 아, 선생님도 이런 말 하기 싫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정리해놨더니 다음 헷갈리지 않는데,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다시 정리를 해줬어요. 그래서 부호가 바뀌어야 한다는 거, 그 의미를 두고 이것도 종료하시기 바랍니다.